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비에스 토목달 리딩 대표 강사 김정훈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십사일이죠. 음, 그리고 시월 달에 정기 토익 일 차 시험이 있는 그런 날입니다. 제가 지금 음, 보시다시피 음, 입술이 다 터지고 <laughs> 막 이럴 정도로 좀 건강 몸 상태가 좀 좋지 않은 점 일단, 일단 양해를 좀 바랄게요. 화면을 이렇게 보시는 게 불편하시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고 이제 그 이런 날도 시험 보러 왔다라는 정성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그 제가 매일 시험을 보는 서울여자중학교이고요. 자, 오늘 또 이제 시험이 있는 날인데 아침에 또 그 메이저리그의 음, 챔피언십 시리즈가 지금 어, 진행 중이어서 어, 내셔널리그의 예, 류현진 선수가 오늘 이제 등판했죠. 다행히도 이제 엘에이 다저스가 이제 이긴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어, 뭐 개인적으로 어, 응원하는 팀이기 때문에 기분이 좀 좋은데요. 여튼 뭐 그런 마음을 담아서 자, 시험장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홉 시가 좀 넘었기 때문에 입실 시간이 이제 다 되었고요. 자, 오늘 이제 시험을 치르신 학생들이 있다면 자, 모두에게 그간의 노력이 보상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자, 시험 끝나고 나와서 어, 다시 총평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I'll be right back. 자, 여러분들 지금 막 이제 시험이 끝났습니다. 자, 시험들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일단 뭐 시험에 대해서 총평을 하기에 앞서서 이제 오늘은 교실에 들어갔더니 급훈이 굉장히 좀 눈에 띄더라고요. 음, 인생은 뭘까? 라고 써있던데 상당히 인상적인 저에게는 예, 그런 급훈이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학교 다닐 때 보면 급훈들은 되게 좀 딱딱했었죠. 근데 이제는 어, 개성이 굉장히 교실마다 좀 넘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저도 본의 아니게 인생은 과연 뭘까에 대해서 잠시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있었다라는 점을 좀 언급을 좀 해드리고 싶네요. 자, 모두들 일단 시험 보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각 파트별로 자, 리딩 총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반적으로는 평이한 그런 시험이었고요. 음, 별 다섯 개 기준으로 하면 삼 점 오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별로 좀 나누어서 좀 살펴보면요. 파트 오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좀 낮았어요. 에, 문항 구성은 에, 구조 및 어형과 어법이 열다섯 개, 어휘가 열다섯 개 이렇게 해서 한 일 대 일 비율로 출제가 되었는데요. 어, 어려울 만한 문제는 제가 보기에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뭐 근데 이제 언급할 만한 문제들은 좀 있었죠. 아, 이제 언급할 만한 문제라고 하는 건 보통 이제 제가 자랑하려고 언급을 하는 것인데, 평상시에 이제 뭐 저뿐만 아니라 이거는 모든 토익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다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하는 그런 부분일 거예요.
Until 다음에 blank 빈칸 주고 notice 보여줬습니다. 어휘 문제로 further 추가적인 통지가 있을 때까지 until further notice 라고 하는 표현 이번에 고스란히도 똑같이 좀 출제가 됐었고요. 자, 두 번째 이제 특이점은 이번에는 그 등위 접속사가 독특하게도 두 문항 정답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등위 접속사는 보통 이제 나와봐야 하나 정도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so하고 but하고 이렇게 두 개가 정답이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요. 자, 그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음, 최근에 이제 많이 제가 강조하기 시작한 그런 내용이죠. 어, 그래서 enter를 보여줬어요. 동사 원형을. 그리고 알맞은 에, 서, 그 꼴을 찾아라. 어형을 찾아라 했는데 그 부정사가 들어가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to enter인데 그 앞에 in order가 붙어 있었죠. 그러니까 in order to 전체를 학생들이 부정사로 판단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묻는 그런 문제였어요. 나머지는 일반적인 접속사들이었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가 없었던 것이고요. 그래서 in order to가 부정사다. 뒤에는 이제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라고 하는 아주 원론적인 자, 그런 내용들이 최근에 이제 자주 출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출제가 됐었는데 언급을 좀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파이브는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요. 파트 식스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 시험에서 각 파트별로 어, 분석을 해봤을 때 가장 어렵다라고 생각되었던 부분이 이제 파트 식스였습니다. 파트 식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 문항 구성은 어떻게 돼 있었냐면 에, 구조 및 어형과 어법이 다섯 개, 빈칸 추론 문제가 이제 항상 출제가 네 개 되기 때문에 빼고 나면 나머지 일곱 문항이 이제 어휘 문항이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어휘는 굉장히 쉬운 수준으로 출제가 되어서 언급할 것이 없었는데 에, 어법 문제 중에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할 만한 혹은 자주 출제되지 않기 때문에 실수했을 만한 그런 문제가 하나 좀 출제가 돼 있었죠. appreciate 다음에 타동사니까 무엇 무엇을 고마워하다인데 뒤쪽에 목적어로 ing만 취하고 그 다음에 to부정사는 취할 수 없는 그런 동사였기 때문에 appreciate ing, discussing이 정답이었고 discuss, to discuss는 이제 오답으로 여러분들이 처리, 처리하실 줄 알아야 하는 문항이 하나가 출제가 된 바가 있습니다. 잘 맞추시고 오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appreciate가 ing 목적어만 취하고 to부정사는 취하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언급보다는 저의 강의를 통해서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자주 취하는 표현 appreciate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ing라 그래서 어, 의미상의 주어가 뭐뭐 하는 것을 고마워하다. imagine 의미상의 주어 ing 이런 것들 제가 이제 언급을 자주 하죠, 여러분들께. 그래서 누구누구가 뭐뭐 하는 것을 상상하다라고 해가지고 자, 그런 그 아이템 안에서 여러분들이 기억력을 잘 되살리셨으면 ing에다 답을 잘 쓰고 오셔, 오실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또 이제 더 어려웠던 건 뭐냐면 첫 번째 지문에 빈칸 추론의 선택지 두 개가 상당히 여러분들께 좀 혼돈을 좀 유발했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빈칸 추론도 이번에는 어려운 문제가 하나 있었고 어법 문제도 appreciate ing가 좀 출제돼서 전반적으로 파트 식스는 열여섯 문항 중에서 두 문제나 좀 어려웠기 때문에 학생들의 나-, 아, 체감 난이도는 좀 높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이 정도로 파트 식스는 좀 마무리 또 짓고요. 파트 세븐으로 한번 가볼까요? 파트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험, 음, 에, 뭐 그냥 평이했던 것 같아요. 평범한 그런 난이도였습니다. 자, 저도 시간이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좀 남았어요, 오늘은. 그래서 굉장히 넉넉하게 풀 수 있을 정도로 텍스트량도 좀 적절했고요. 그 다음에 지문의 구성이나 자, 문제 구성도, 어, 뭐 평범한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자, 똑같이, 어, 지난달과 지난번, 지지난번 시험과 똑같이 에, 그 동의어 문제 있죠. 두 개 출제가 됐고, 그 다음에 문장 삽입도 역시 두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에, 굳이 이제 뭐 또 그 단일 지문, 이중 지문, 삼중 지문으로 좀 나누어서 보면요, 어, 이중 지문 부분이 제일 쉬웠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단일 지문과 아, 그 다음에 삼중 지문은 에, 중간 난이도, 이렇게 평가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치르신 시험에 대한 총평은 좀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데요. 음, 모두들 여러분들이 계획한 만큼 좀 시험들을 좀 알차게 잘 보셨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의 총평을 토대로 해서 아, 부족한 부분들은 어떻게 보완을 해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또 시작하셔서 내일부터 또 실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EBSlang과 함께 하시면, 자, 그리고 토목달과 함께 하시면 아, 토익 목표 달성이 더 가까워지는 거 아시죠? 자, 오늘 시험 보신 모두 모두 수고하셨고요. 자, 그럼 다음번 총평 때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